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저 사람이 원래 저렇게 말이 없었나?
같이 있어도 대화라는 것도 없고 뭔가 더 어색한 것 같아.
나도 왜 이렇게 할 말이 없어졌을까?
중년이 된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말이 줄었습니다. 말로 다 하지 않아도 된다는 여유일까요? 아니면 말해도 어차피 다 소용없다는 체념일까요? 아니면 그 침묵 뒤에 숨어 있는 건 어쩌면 나라는 존재가 점점 더 설명하기 어려워지는 정체성 혼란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왜 특히나 중년의 말이 줄어드는 것 같을까요? 젊을 때 우리는 자기 이야기를 스스럼없이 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도 많았고 자랑하고 싶은 것도 많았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말이라는 것이 귀찮아졌고 말을 꺼냈다가 상처받음과 동시에 어차피 이해 못할 텐데 왜 내 얘기를 굳이? 라는 생각이 들어 말을 줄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침묵은 어쩌면 중년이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이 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새로운 희망 레시피는 왜 중년이 되면 말수가 줄고 중년의 자기소개가 어려워질까? 라는 것에 대한 의문점들과 나라는 자신을 나타내는 새로운 언어들과 습관, 그리고 좀 더 단단한 중년을 보내기 위한 레시피를 함께 공유해 볼까 합니다. 당신의 단단한 중년을 위한 희망 레시피 지금 시작합니다. 감정의 무게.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무게가 늘어갑니다. 그리고 그 무게만큼 말도 줄어듭니다. 50대에 접어든 최진숙 씨는 요즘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내가 요즘 우울해서 그런가?
라는 생각도 잠시 나이를 먹고 중년이 되며 자연스레 자신의 마음을 숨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상대가 감당하지 못할까 봐. 상처 주고 싶지 않아서. 그냥 조용히 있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우리는 점점 침묵의 벽을 쌓아갑니다. 우리는 시간이 흐르는 대로 열심히 살아왔던 것뿐인데 그 시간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사실 수많은 감정이 교차하고 있지요. 내가 어쩌다 이렇게 외로워졌을까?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라도 나를 알아줘야겠다.
이제는 중년 이후 직장에서의 자리도 가정에서의 역할도 조금씩 줄어들고 빈자리를 채울 나 자신을 찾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더욱 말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우리가 말을 줄일수록 주변 사람들은 점점 우리 마음을 잘못 짐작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왜 기운이 없어 보여? 왜 그렇게 무뚝뚝해졌어? 혹시 나 때문인가?
그렇게 오해가 쌓이고 서로가 점점 더 멀어지게 될 수 있지요. 중년의 자기소개는 이야기가 아니라 표정이다. 중년이 되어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내 표정과 눈빛에서 나의 삶의 이야기를 읽어냅니다. 웃음 뒤에 숨겨진 피로, 짧은 대답 뒤에 깔린 체념. 무심한 척하지만 미묘한 눈과 떨림 등. 단순히 말을 아끼며 멋을 쌓아가는 중년이 아닌, 어쩌면 중년의 자기소개는 이제 말이 아니라 태도로 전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기소개는 나를 사랑하는 일. 40대 후반의 주은 씨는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모임 자리에서 조금 난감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20대에는 땡땡 회사 다니고 있어요. 땡땡 대학 다니고 있어요. 그 한마디면 충분했는데 지금은 내 이름 앞에 뭐라고 붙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무슨 일 하세요?
라는 등의 단순한 안부에도 말문이 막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는 단순히 직업이나 가족으로 나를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죠.
지금은 애들 뒷바라지 하지. 내 얘기는 아무도 관심 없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살아온 삶은 결코 하찮지 않다는 것을. 당신이 걸어온 길을 누군가는 몰라도 당신만은 알아주어야 한다는 것을. 이처럼 자기소개가 어렵다는 것은 어쩌면 내가 나를 덜 사랑하고 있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내 존재가 한없이 작아지는 기분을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더욱 말이 줄고 자기소개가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자기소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요? 희망 레시피는 여러분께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삶은 결코 하찮지 않다는 것을. 이제부터는 나를 한 줄로 소개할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이는 내가 뭘 이루었나 말하는 대신 나에게 스스로 먼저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편안하지? 이처럼의 새로운 질문으로 나를 표현하는 방식을 스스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들에도 자신감을 새로운 언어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저는 클래식을 들으면 마음이 정리되는 사람이에요. 내가 즐겨 듣는 음악이나 취미 등으로 소개하기. 두 번째, 나는 혼자 카페에 앉아 생각 정리하는 게 행복한 사람이야. 내가 좋아하는 장소에서 이루는 내가 편안해하는 순간으로 말하기. 세 번째, 나는 대화할 때 말을 잘 들어주는 친구와 티키타카가 좋더라. 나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 이야기하기. 네 번째, 저는 최근 영화 한 편을 엄청 감명 깊게 봤어요. 최근 나를 울림 있게 했던 책이나 영화를 이야기하며 소통하기. 다섯 번째, 나는 밤 10시에 불을 끄고 잠시 가만히 있는데 그 시간을 참 좋아해. 하루 중 가장 소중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가치 있는 시간이나 순간들을 말하기. 이외에도 나는 가족처럼 내 하루도 중요해진 사람이야. 나는 자연 앞에서 가장 솔직해지는 사람이야. 처럼 이런 한 줄들이 중년의 자신감을 다시 세워줄 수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누군가가 물었을 때 우물쭈물하지 않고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으려면 자기소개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말을 아끼며 멋을 쌓아가는 중년이 아닌 그 연습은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더 명확히 알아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침묵 속에서 스스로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말이 적어졌다고 해서 내가 무의미한 사람이 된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세상에 너무 많은 소리들에 지쳐 스스로를 지키고 싶었던 것뿐 아닐까요?
자기 자신을 설명할 수 없다고 해서 당신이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다.
한나 아렌트. 독일 출신의 작가이자 교수였던 그녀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악이 될 수 있는지를 세상에 경고했다. 그리고 인간 존재의 존엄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 무엇보다 스스로를 성찰하고 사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다.
오늘도 누군가가 묻습니다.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그 질문에 쉽게 대답하지 못하는 당신이 있다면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말수가 줄어든 것도 자기소개가 어려워진 것도 지나온 삶의 깊이가 더 많아졌다는 증거니까요. 그 질문이 당신을 갑자기 외롭게 만들 수도 있고 당신 스스로에게 부끄럽게 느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살아온 이야기들은 말로 다 할 수 없으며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삶은 이미 충분히 값지다는 것을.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품격은 당신의 눈빛과 태도에서 이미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기 자신으로 충분히 멋진 당신께 단순히 말을 아끼며 멋을 쌓아가는 중년이 아닌 자신의 이야기를 한 줄이라도 말할 수 있는 당당한 중년이 되길 희망 레시피가 작은 위로와 더불어 응원합니다. 당신이 걸어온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오늘 이 영상이 꼭 전할 수 있기를. 고품격 감성 힐링 채널 희망 레시피.